트위터 다 했나요, 똘봉님?
그냥 진행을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예, 갑시다 그러면.
그 뒤에 거는 별거 없어요 이제.
일단 방 만들게. 와볼래?
응.
코드가 뭔데?
JINU 방 보여?
뭐야? 들어갈게.
어, 들어와봐.
와, 이 새끼 씨발 거북목 좆되는 거 봐.
와, 이거 생긴 거 뭐임?
와.
와, 생긴 거 뭐임?
저게 다 똑같이 생겼어요, 님들아.
와.
와, 와, 생긴 거 봐.
와. 진짜 진화 하나 말하냐 이거?
와,
아, 천이야 씨발?
<laughs>
어.
아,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시작하자마자.
왜 이렇게 생겼냐고?
어? 어.
<laughs>
어. 어.
저 뒤에서 커피 누나가 한 대씩, 뒤에서 커피 누나가 한 대씩 거드는데?
죄송 죄송 죄송. 나 반피 나 반피 나 반피 나 반피 나 반피.
일단은 이게 게임 컨셉이 밖에 나가서 60초 동안 파밍하고 벙커로 들어와야 된다고 하던데? 나와볼까요?
수 게임이야?
60초 밤이.
예.
60초?
자, 나갈게요. 문 열게요. 오, 뭐야? 오!
어.
아이템 줘!
챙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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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겨.
나 마체테
총기 청소 키트!
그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괭이 필요한가?
나 나이프 붕대.
괭이?
괭이 있으면 좋지.
다 집어, 다 집어, 일단 다 집어.
내 담배랑 맥주
개 시끄러워 개
아, 나 보이는 거
챙겼어.
시끄러워 개 시끄러워
다 집는 중, 다 집는 중.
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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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배 챙길게.
개 시끄러워.
담배 누가 펴?
나? 갑자기
잠깐만, 화면 개 흔들려, 화면 개 흔들려.
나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어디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와, 와, 와.
아, 씨발 때리지 마! 아!
<laughs>
야, 패닉에 빠지지 마, 제발.
아니 어디로 가, 어디로 가야 돼요? 어디로 가야 돼요? 어디로 가야 돼?
아니, 그만 때리라고.
몰라, 나 숨었어, 나 숨었. 어.
아!
아, 인생 망했네.
아니, 때리지 좀 말라고.
아, 아이템!
아, 동패닉 제발.
아, 뭐 하냐고? 어디로 가야 되냐고?
아니, 왜 때리냐고. 그거 모른다고. 옆에 있는 사람을.
아,
아,
와, 우리 반피 됐어.
아, 뭐야, 다 죽었어?
<laughs> 게임 다시 시작해야 돼.
어?
아니,
맨 처음부터?
어.
아니 이게 스타트인 거 아니야 그냥?
아이템 하나도 못 챙기고 <laughs> 터졌는데.
아이템 하나도 못 챙기고 그냥 스타트한 거 아니야?
리겜?
리겜?
빠리? 빠리?
리, 리,
빠리.
아, 오케이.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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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아니, 휘용님 자꾸 뒤통수에다 주먹 때리고 뒤돈다고 내가 모르지 않아요.
나 안 때렸는데?
<laughs>
뭐지?
아니, 자꾸 아까부터 때리고 딴 데 쳐다보고 있으면 씨발 딴 총 펴고 있으면 내가 모를 줄 아나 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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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특히 나를 원숭이 정도로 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그 정도는 되네.
미쳤지? <laughs> 가보자.
<laughs> 길이 어딘데?
뒤에 봐봐. 야, 씨발 이게 뭔데?
오. 아, 이거 찾아야 되나 보다.
뭐 없는데?
입구를 찾아야
뭘 찾아?
야, 이렇게 뛰어, 이렇게 뛰어.
돼, 입구를.
입구?
입구를 찾아. 나와 나와 나와.
어깨빵 뭐야?
찾았어?
야, 입구부터 찾자.
로이시아.
입구부터.
입구 찾아봐.
입구.
입구 좀 찾아봐. 입구 좀 찾아줘.
입구 어디야? 입구 어디야? 내려와, 1층으로 내려와. 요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저거밖에 없는데 진짜?
1층이야? 1층이야?
1층 1층.
아, 여기 안에 들어와 있어야 되나 보다.
아니야, 그거는 그냥 그거야.
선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아, 그런가 보다.
아, 그럴지도?
템 챙기고 선 안인 듯?
방금.
담배.
야, 진우야, 생 바퀴벌레 이거 챙겨줘?
아니. 그 형 먹어, 형 먹어.
여기 바닥에 떨군다고 이거 되는 거 맞아?
먹어, 먹어, 먹어.
몰라, 일단 버려봤어.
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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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시간 됐다 시간 됐다.
우와!
와, 옷 야무지게 입었네.
오, 됐다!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네, 됐다, 됐다.
아, 됐다. 나 다들 복장이 왜 그래?
오.
<laughs>
야야, 이거 어디다가 킵해놓을 거 없어?
기다려봐. 일단 여기다가 일단 버려놓자.
얘는 이불을 온몸에 둘렀는데.
아이템 좀 버려놔.
야야, 좀 구분 좀 해놔. 여기 생필품 이쪽이고 식량은 좀 이쪽 구석.
아,
일단 그렇게 크게라도 좀. 일단 나는 물 3개랑 진우가 제일 좋아하는 바퀴벌레, 생바퀴벌레.
나도 바퀴벌레 여기.
그리고 치즈. 그리고 초콜릿은 내가 먹을래.
치즈?
나 맥주 챙겨왔어.
기다려봐.
잘했어.
제작에 형, 제작대
술 없이 못 사는 년.
네.
그 막 저런 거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진열장? 이런 거? 작업대가 있고 고급 작업대가 있네.
우리 고철이 필요한데? 고철이 필요해요.
담배.
이제 파밍 가야지 그거는.
옷 야무지게 입었네?
얘 있어야 돼. 나?
네.
나 좀 어때?
응.
나 좀 멋있어 지금 힙해?
<laughs> 형 그릉뱅이 같아.
약간
<laughs> 우비소년이야.
<laughs> 진짜.
여기 골판지도 입고 있어.
이거 손전등 챙겨가지고 나가서 파밍 한 바퀴 돌고 올까요?
<laughs> 아, 어깨빵은 좀.
여기까지가 우리 그 필드인 것 같고 여기 넘어가면은 그때부터 이제 맵이 바뀌는 건가 보다 아예.
무기 먹은 사람?
뭘 먹은 사람이요?
무기.
무기 없어.
무게 없어. 야광봉 있는데.
오. 맵 봐라?
벙커를 찾아. 와, 여기 아까 여기 아니지 않았나?
아우!
그러니까 이게 맵이 매번 바뀐다 했어요. 뭐야, 개무섭게 생겼어 여기. 왜 이래?
아니 죄송한데 여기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 길 바로 잃겠는데?
어머, 뭐야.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저거 뭐야?
몰라, 여기 무서워. 나 못 갈 것 같은데 여기?
뭐야 이 동그란 거? 그냥 그 아!
이쪽에? 왜, 괜찮아요?
이 동그란 게 이거 커지는 거 이거 공격한다 이거.
아, 데미지 입는 거야?
아 잠깐만. 예. 아 잠깐만 너무 아픈데?
어, 여기 아이템 있다. 보드카, 빵, 소세지, 보드카, 라이터. 나 라이터 주웠다. 나이스. 형님 이거 너무 달라 보이잖아요. 이거 뭐야? 만져볼 사람?
나 피 없어. 나 한 대만 죽어. 한 가보세요. 쑥 들어가 그냥. 뭐 없어.
오!
뭐야?
오, 오, 텔레포트 됐는데요?
어? 와! 템이다 템이다 아이템이다 아이템이다.
아, 근데 이거 우리 가방 찾아야 되는데, 가방 지금? 오, 출구다.
어우.
여기 은닉처라는 거에 휘용님 여기 아이템 있는데, 아, 나 똥 쌌어.
네.
아무튼 여기에 밥 있거든요? 크바스라는 거? 이거 먹으면은 체력 찬다.
아 오케이. 나이스. 아 똥 좀 그만 싸.
아, 근데 이거 집에 한번 돌아가 볼까요 우리 이거? 이거 휘용님도 똥 싸는데?
나 이 멧돼지 뭐야? 잠깐만 공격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집 쪽으로 가볼까 우리? 우리 아까 이쪽으로 왔잖아. 근데 나 아까 이런 거 본 적 없긴 해.
예. 이거 처음 보긴 해.
어, 안에 치즈 있다. 아, 이거 시체 안에 치즈. 어, 옷이다. 군용 재킷에 아이템 더 담을 수 있네.
어? 어?
나이스. 왜요?
이거 그거다.
뭐요?
바베큐장.
어, 이거 들고 갈까? 그 좀 많이 어두워지는데 형님? 저 집 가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집이 어딘데?
여기 이쪽일 것 같은데 뭔가? 아까 여기 어딘가로
Q를 누르면 나침반을 볼 수 있음.
어두워서 안 보여요.
아, 나 데미지 받는다. 나 데미지 입는다. 잠깐만. 멧돼지, 멧돼지, 멧돼지!
어, 멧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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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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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멧돼지, 멧돼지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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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한 대 맞아줘, 한 대 맞아줘. 어그로 끌어줘, 어그로 끌어줘.
아, 에바야?
Опа, мальчик, ты не потерялся?
와, 씨발 강도다! 아니 미친 강도가 있어! 뭐야!
Сюда иди, опа,
아니 뭐야!
Сюда,
아니 러시아 강도! 아, 친구들을 다 잃어버렸는데 이거 어떡하냐? 다 어딨어? 여보세요? 어, 뭐야, 꽃피는 어딨어?
여보세요. 건물 2층.
건물 2층? 여기야?
홀.
어.
아, 여기 여기.
네.
아, 이거 형님 저 오다 강도 만났어요.
네. 강도가 있어?
예.
강도가 있다고?
칼 들고 개 따라오던데요?
잠깐만. 이거 고체 좀, 고체 들 사람?
아, 나 인벤 있어. 나 인벤 있어.
아, 이거 왜 안 깨지냐?
야야야, 뒤에 뒤에 뒤에, 야, 뒤에 뒤에.
아, 형님 안에 좀 들어가 봐요.
잡아줘, 잡아줘. 아니, 아니, 밑에. 어, 들어와, 들어와.
에, 강도 왔다! 아! 아, 강도 왔다고 씨발!
해줘, 해줘! 해줘, 해줘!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아! 아니 강도 들어온다고! 야, 강도 패죽여, 강도 패죽여 주먹으로.
강도가 왜 있는데? 아, 잠깐만, 이거 뭔 소리야? 나 칼 맞고 있어. 아, 나 칼 맞고 있어.
다 죽었어, 어떡해! 아니 강도 뭔데? 야, 이 자식아.
Ну,
그냥 돼지 잡았다. 여기다, 여기다. 나 출구 찾았다. 일단 벙커에 템 갖다 놔. 어, 뭐야? 목소리 들려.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여기 있구나.
시체 찾음? 시체 찾음?
에, 시체 찾았어요. 근데 형님 왜 치마 입고 다녀요?
내 거는? 어? 한번 여기도 있는데?
사람이 아닌?
어, 그렇네.
요즘 유행이야.
왜 인간들 치마 입고 다녀?
아!
아,
요즘 유행이야.
그치?
똘보기 형.
어.
형 자꾸 그럼 큰일 나 그냥. 어?
야, 나 도구 좀 주라, 도구 좀.
왜? 칼 줄까?
도구?
뿅망치밖에 없어, 뿅망치.
도끼 줄게, 도끼.
어.
이거 집에 한번 갔다가 넣고 올래요? 나 집에 한번 갔다 왔는데?
아니, 시체 있는 거 다 먹었어요?
아, 조금 덜 먹긴 했어. 가볼래요? 일로 와봐.
예.
나 도끼 먹어야 돼.
여길 텐데? 둘 죽은데? 여기 있다.
아니, 뭐 하다가 뒤진 거야, 근데?
네.
여기 강도랑 멧돼지가 왔었어요.
내,
아니, 이 사람이 강도 될 것 같다니까.
아, 내 시체. <laughs>
내 시체가 없는데?
오.
시체 전부 다 뼈로 변했는데?
시체 안에 있는 템은 못 먹어요?
제가 조금 챙겼어요. 집에 한번 가자.
칼은 없나?
어? 사이렌 울리는데?
사이렌 울리는데요?
느낌이 안 좋은데.
이거 빨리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사이렌 울리면?
그래야 되는 것 같아. 괜찮아지네, 색깔이.
어.
야, 그래도 뭔가 주워 오긴 했다.
자, 좀 필요한 거는 여기 아이템 여기 보관함에 넣자, 인벤토리 안에다가. 그 재료들은.
뭐가 필요한지를 알 수가 있나.
재료 같은 거. 일단 제가, 예.
이거 벽 부수면은 벙커 확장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대형망치 있어야 돼, 대형망치.
Sledgehammer부터 찾아와야 되겠다.
여기 대형망치 만들 수 있어.
재료가 없잖아. 고철 없지 않나? 내가 내 시체에 고철 한 4개인가 있었는데 먹었나?
그거 못 먹은 것 같아요.
야야, 잠깐만. 씨발, 그래도 집에다 똥 싸놓은 새끼는 어떤 새끼냐, 이거? 어? 야, 아무리 세상이 이래도 새끼들아 지킬 건 지켜야지. 이거 인간 대변 뭐냐고.
아, 진짜 싫어.
어떻게 싸자마자 바로 알아챘냐? 의심되네.
너냐?
나 말고, 나 말고.
아니, 누가 여기 싸고 다녀, 아니. <laughs>
아유 씨, 이거 화장로에다 태워야겠다 이거. 10원 주네? 와, 이 새끼 사냥을, 바퀴벌레를 사냥해서 40원에 팔고 있네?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안녕?
이거 뭐임?
이거 나야.
왜 여기 있어? 뭘 했길래 나오자마자 죽어있어 누나?
피가 없었어, 아까부터.
없는 건 없는 건데 나오자마자 뒤져있는 것도 다른 문제 아니야?
<laughs> 아니, 뭐 피곤하면 잘 수도 있지.
아니, 당혹스럽네.
각박하시네.
뭐야? <laughs> 왜 여기 있어요?
뭔가에 당했고 정신을 차려보니 여기였어.
뭔가에 당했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야. 아, 저희 님들아.
<laughs>
뭐야? <laughs>
님들,
예?
예.
저 총 맞고 뒤졌어요.
총이요?
네.
웬 총?
아니, 이상한 그 까마귀 가면 쓴 그 의사 정신 나간 녀석이 권총 들고 쫓아와요. 밖에는 지금 낮인데, 아, 난 좀 나가기 싫어지네.
안녕하세요.
아, 형.
이상하다. 막 방금 뭔가 소리 들렸는데 그 설마 비명 사운드였나?
방금 전에 뭐 빡! 이 소리 나면서 스폰했는데 뭐야, 형?
<laughs> 뭐임?
안녕하세요.
<laughs> 방금 뭐임?
아니, 뭔 소리를 내면서 오는 거야, 이거?
누구한테 죽었어요?
낙사했습니다. 실족사.
아, 낙사는 좀, 아.
낙산 좀 에바긴 하네.
꼬피님 시체 안. 어? 여기 원래 이랬나?
거대
달라졌어. 맵 달라졌어.
메뚜기야, 저거? 형?
저거 요즘 MZ 사슴들한테 유행하는 방방임.
<laughs> 아니, 저 대체 뭔데, 저게. 아씨, 사슴이 하늘을 날면 안 되잖아. 저 비행기 뭐지? 그 이벤트인가? 우와! 폭격기구나! 스태미너도 없는데다가 갈증에 배고프고 스태미너 없고 그냥 똥 싸겠는데 나? 일단 갈증을 좀 해소하고 고철 여기다 놓고
어, 뭐야, 나 고철 있네.
음식.
아니, 칼이 1번 키로 안 가는데.
아니 여러분, 아까 제가 주워온 밥 다 어딨어요? 나 이거 바퀴벌레 먹어야 돼 이러면 나?
네. 아, 여기 안에 피클 있는데 드실래요?
피클이요?
네. 제가 피클 단지 야무지게 주워 왔습니다, 여기 안에.
나 너무 짜게 먹는 거 아니야 이거? 와우! 기력 개 떨어지는데요?
어, 네, 야무지게 들고 왔잖아. 아, 그리고 아까 저기 보니까 드워프가 있더라고요.
웬 드워프?
그, 막 작은 걸어다니는 애들이 있거든요?
예.
난쟁이들?
예.
여기 밑에 보니까 난쟁이 드워프 발전기가 있네. 보드카 챙겨주면은 도나 보네. 보드카를 우리가 먹는 게 아니라 드워프 주는 건가 보다, 연료로.
잠깐만. 예? 그러니까 드워프 발전기가, 그러니까 돈다는 게 드워프, 어?
쳇바퀴, 쳇바퀴. 아, 보드카로 드워프를 꼬시는 건가 보다.
아, 이거 너무 비인도적인 거 아니에요?
보드카로 드워프를 꼬셔가지고 여기 데려와가지고, 시간마다 보드카를 줘서 taming하는 건가 본데?
사람 아닌데. 일단 사람 아닌데 확실히?
아니면은 일단 목재 풍력 터빈? 목재 풍력 터빈을 먼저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거 안 쓰면은 가솔린 계속 써야 되잖아.
근데 일단 뭐가 됐든 고철이 좀 많이 필요한데? 나
딴 거 하지 말고 고철 어차피 하나 있으면은, 아니네, 고철 10개 필요하네.
예. 예. 어디서 자꾸 그 노래가 들려 점점 와서.
근데 이거부터 해야 되겠네.
아니 뭐야 이거.
아, 죄송한데 아저씨 들어오시면 어떡해요?
아저씨 잡상인 안 받아요. 여기 나가서 하세요 그거.
아니, 죄송한데 무슨 되게 감미롭게 여기 등장하시면은 이게. <laughs> 아니, 여기서도 감미롭게 등장하시면.
아니 뭐하는 인간이야 저거. 고철이 7원. 고철을 좀 살까? 고철 좀 사보자.
그 제가 돈으로다가 고철 좀 사왔거든요, 님들? 근데 고급 작업대를 만들어야 뭐든 될 것 같은데 고급 작업대 이게 목재 20개, 고철 20개, 철개 20개, 전자품 20개 이거 양이 개빡센데? 내일 파밍 개 열심히 해야겠다 우리. <laughs> 아저씨.
어이없던데.
아저씨. 아니 자꾸 감미롭게 연주하지 마시라고. 저기 아저씨.
네, 아이 좀 조용히 좀 하세요.
만족하지
조용히 좀. 지금 연주 중이잖아요.
마시라고요.
음악에 대한 예의가 없어.
뭐야, 이 소리?
저 폭격기
뭐야?
이제 나가도 될 것 같아.
저거 밑에 칸으로 하는 게 상점인가?
예, 방금 여기 폭격기 지나. 오씨, 아씨 강도다. 와, 강도 존나 많아. 뭐야?
잡으면 인생 역전! 잡으면 인생 역전! 잡으면 인생 역전! 잡았어?
아! 아니 오자마자 강도를 만나 뭘? 내 시체 먹었나?
전기 청소 키트 내가 먹었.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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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뭐야?
옆에 강도 지나다녀요. 님들 조심하셈.
아니 내 시체 다 털렸어. 뭐야? 아니
야, 강도 술지야 이 새끼. 어, 죽었나?
우리 중에 강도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내가 후레쉬는 줘야 될 거 아니야.
집을 찾아봐야겠는데.
어, 소리 들린다 휘용님.
Hi. 집 어디에요?
아, 진우야.
집, 집, 집.
집이요?
예.
그 왜 나한테 물어봐 근데? 집 이쪽일 텐데?
야, 진우야, 진우야, 이거 그 아이템 좀 가져가봐.
예?
아니 근데 나 인벤이 없어.
진우야.
누가 아까 내 시체 강도짓 해가지고 옷 다 뺏어가가지고 나 인벤이 없어.
아, 기다려봐. 그러면 너 이거 입어, 이거.
어, 인벤 생겼다. 어.
응, 이거? 여기, 이거 챙겨줘.
수제 안테나에 소파는 못 들고 가고.
응.
일단 집 한번 갔다 오자. 뭐야 이거 목재 변기 뭐야 이거.
변기 진짜 필요할 것 같아. 아니, 피용이가 진짜 <laughs> 장난 아님. <laughs>
왜? 엄청 싸?
길 가다가 싸우고 그런다고. 아니, 기저귀 입혀줘야 된다니까?
이쪽 방일 텐데? 아, 여기 있다. 누나! 누나! 뭐지? 어떻게 길을 잃었지 순간? 뭐야, 똘보기 형 죽었어?
아, 어, 죽었어.
어.
씨발.
형 삽 줄까? 뭐야? 어?
깜짝이야.
똘보기 형이 갑자기 휘형님으로 바뀌었네?
대위.
뭐임?
대위. 더 나아졌죠?
네. 24. 24루블. 고철을 계속 사야겠다.
지금
갓나 새끼들 손 들어라!
<laughs>
손 들어라!
야, 들으라.
아, 형. 어디서 좋았어, 그건 또.
갓나 새끼들 다 손 들어라! 대가리 빵꾸 나고 싶네!
이걸 먹어왔구나. 걔가 나 죽였는데 어떻게 잡았어?
아, 이거 집에서 주운 건데? 집 안에 있던데?
아, 주운 거구나.
야, 그리고 이거.
응?
이거 다 주웠어.
이게 뭐야?
나 이거 주워왔어. 봐봐. 계단 봐봐. 어?
뭐야, 무슨 소리야?
가까이 가서 해야 돼요. 어? 뭐야, 이거 뚫어뻥.
우와. <laughs>
이거 누구 머리에 못 붙여놓나? 일로 와봐.
아, 싫어.
<laughs> 아, 이 새끼 머리에 붙었다!
아!
이 새끼 머리에 붙었다!
아, 이거 떼줘, 떼줘. 아니, 어떻게 떼는데.
아, 맞아. 야, 오한마, 오한마, 오한마 주워왔어.
응?
대형망치.
오한마. 자, 자식아, 어? 오한마. 벽을 열어볼까, 한번?
오! 오, 지린데?
우샤.
오.
우샤.
우와!
우와, 춤추겠다.
어? 야, 휘용, 이거 어떻게 뚫어줄까?
아니, 이거 밑에 지하도 뚫어줘요? 바닥 때리면?
지하 뚫어주냐고?
예, 뚫어져요, 뚫어져요.
어, 되는데, 되는데?
근데 지금 뚫으면 안 될 것 같잖아요, 높이가?
우리 계단 만들어야 되는데, 근데 우리 그러면?
그러게. 그냥 이쪽으로 그러면은 한 좀 이렇게 뚫을까? 이쪽으로 조금.
뚫잖아, 거기죠.
조금 넓힐까?
어.
균일하게?
일렬로 좀 길이를.
일단 나 개인방 좀, 개인방 좀.
좋은데?
어?
나 왜 죽었지 근데?
야, 이 새끼야, 개인방이 어딨어, 지금. 배부른 소리 하고 있네.
아, 너무 부대끼고 살아, 여기.
대형망치 파괴됨, 슈발.
아, 뭐해?
아,
아니, 소모품임!
뭐해?
아, 이런.
아니, 이거 후레쉬 못 만드나? 아니, 아까 누가 내 후레쉬 훔쳐가가지고 나 후레쉬가 없어, 더 이상.
내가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들고 와서 뒤지기는 했어, 아무래도.
고급 작업대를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철개가 20개가 필요해.
아니, 목재 풍력 터빈 먼저 만드는 게.
나 목재 풍력 터빈 들고 왔어.
응?
어? 그래?
이거.
유능한데?
어떻게 들고 왔어? 그럼 설치를 하자.
귀찮아.
아니, 이거를 같이 쓸 거면은 결합기를 만들어야겠는데요?
차량용 배터리에 천천히 지금 전기 공급하고 있긴 해요. 이쪽 파밍지는 안 온 것 같으니까 여기를 먼저 먹을까? 여기 말뚝에 색칠돼 있냐 이거? 강도들. 아, 광대버섯이잖아. 수확 한번 해봐? 방사능 떨어뜨리는 용도네? 많이 쓸 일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이거 먹을 정도면 이미 나 죽어가는 거 아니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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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으아!
뭐야 이거? 아니 집이 왜 움직이고 난리야 저건 또. 진짜 개 깜짝 놀랐네 씨.
대위.
아요.
어디 뭐 루블 같은 거 모아둔 데 없냐?
왜 이렇게 어두워요?
제작대 아래. 근데 제 비상금인데 왜요?
예?
아티팩트 좀 찾아가야지.
내가 거기다가 얼마나 많이 쟁여놨는데 왜 님 비상금임?
나중에 저 쓰려고 비상금 모으고 있단 말이에요.
아, 오케이. 나 이 게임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laughs> 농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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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
내가 60원 벌어놨다.
농담 농담. 아, 형님
죄송한데 삽 한 자루만 주세요. 네.
여기 sledge hammer 또 갖다 놨어요 여기 또.
죄송하지만 삽 한 자루만 주시겠습니까?
삽이요? 삽에?
새로운 땅굴을 하나 파야겠어요.
어, 팔 수 있어요?
모르지 근데.
아,
안 파지나?
나 진짜 파는 줄 알았잖아.
수납장이 더 필요해.
아 몰라, 그냥 바닥에 버려놓을래 그냥.
일단 밥 먹고.
아, 이거 좀 치워봐봐. 바닥에 있는 것 좀 치워봐봐.
<laughs> 아우, 집안에 귀신 나오겠어.
아니 이거 아이템 언제 다 썼냐 이거?
뭐야, 여기 안에.
아니 고급
아니 씨발 집구석에서 똥 좀 그만 싸라 이 짐승 새끼들아 이 씨발.
아,
작업대 아이템 다 넣어놨는데 누가 고급 작업대 안 만들고 딴 거 만들었어.
고급 작업대 만들었는데요?
고급 작업대 만들었어요?
또리만도 못한 새끼들이.
네.
어딨어?
설치 중.
아!
휴.
오?
빵, 라이터.
아, 이거 어지른 사람 따로 있고 정리한 사람 따로 있고 씨.
개판이야, 집이 아주. 그 집에 마실 게 술밖에 없어.
분명히 힐템이 어딘가 있었는데.
바닥에 좀 찾아봐. 철개, 고철, 목재 10개.
그 바닥에다가 대충 버리지 말고 좀 넣으면 안 돼요 이거?
그게 쉽지가 않아. 아니, 열지가 않아요 그게. 아니 바깥이라는 사람이야 되게 씨발. 응?
정리 좀 하고 삽시다. 예?
이 새끼야. 내 방도 정리 안 해 이 새끼야.
난쟁이들 보드카로 데려와서 발전시키는 게 나을 것 같은. 오, 이 건물 뭐냐? 되게 느낌 있어 보이네? 군사기지인가? 방사능이 막 오르는데?
살짝 한번 맛만 대볼까? 혀만 한번 대볼까? 어떤 맛인가? 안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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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겠다. 입구 앞에다 죽어놔야겠다. 여기 어딘데? 나 멀리 안 갔는데? 일났네 이거? 아니 내 가방 다른 건 몰라도 가방은 있어야 되는데? 아니 나 가방을 3개치 날렸는데 그러면 옷에다가 이런 씨벙방거. 도당체 제게 어디 갔을까요? 나 모든 걸 다 잃었어. 비용님, 저 모든 걸 다 잃었어요.
애들 돌아올 수 있을까?
아, 뭐하냐고.
아, 뭐야.
왜 자꾸 잃어?
나 처음 잃어봤어.
처음이 모든 거면은 어? 제일 마지막에 죽은 사람이 제일 못한 거잖아.
<laughs> 아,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아서 계열받네 이거.
가구 하나 또 주워와야겠다.
나는 실패작이래.
네.
나 방금 죽었어.
맞긴 해, 맞긴 해.
나는 실패작이래.
모든 안전수칙은
피로 쓰여져 있다.
그건가 보다.
그게 뭐예요?
더 이상의 고테크는 없나 보다. 이걸로 다 읽어야 되나 보다.
컨텐츠가 생각보다 막 엄청 많진 않은가 보네 그러면.
목말라요.
아, 미친.
뭐야 여기? 어? 형 뭐해?
모르겠어, 씨발. 처음 온 새끼가 있어서. 아파? 와, 씨발, 40분 뭐야?
연타를 하는데. 도와 이 새끼야 도와!
나 빠따가 없어, 빠따가.
와 씨 아픈데? 아 늑대물이네.
갈증. 아, 음식이야, 음식. 아, 나 빠따 챙겨와야 돼.
형 가는 길에 이것도 좀 가져가라.
얘네 뭐야?
괴물.
깜짝이야. 뭐야, 씨발! 사람이 아니잖아!
괴물도 있구나.
저 오늘 집 청소하는 날이라 가지고 제가 여기 정리하고 있을게요, 님들.
아니 밖에 지금 파밍을 못 나가. 지금 봉쇄당했어.
아, 형, 나 오늘 여기 청소하는 날이야, 내가. 나 오늘 여기 원래 청소 담당이잖아.
<laughs>
오늘 대청소하는 날이라, 이게.
아니 우리 다 같이 나가야 될 것 같아.
뭘 나가, 형. 나가면 지금. 형 봤잖아, 방금 바깥에.
아니 꼬피는 근데 구석에서 얼어서 죽어 선체로 죽어있던데 쟤는 왜 저러고 있어?
저걸 어떻게 나가. 미쳤어?
아 씨발, 나 나갔다 와볼게.
이거 다음 컨텐츠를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 제작대에서 만들 수 있는 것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
이게 끝임.
이게 끝이야?
이걸로 그냥 하우징하는 게임이야.
엥?
아 그래?
계속 우리 지금까지 한 거 무한 반복인 것 같은데? 넓히고 꾸미고 넓히고 꾸미고.
총 같은 것도 뭐 쓰기 힘든 거야 씨발?
근데 총 쓸 일이 없어, 일단 지금.
그 총 막 화약 이런 거 만들어서 할 수는 있어요.
아
근데 총을 쓸 데가 없어.
사람 그냥 안 아끼고 좀 쓰셔도 될 것 같은데 총? 먹은 거?
어.
없어서 못 쓰는 거야? 없어서 탄 같은 게.
탄 없나? 여기 뭐 탄 뭐 있지 않았나?
나 여기다 탄 다 넣어놨는데?
그러면은 뭐가 필요하냐면은 고철 45개, 전자부품 15개, 플라스틱 20개가 필요해요.
여기까지 할까요?
<laughs> 탄약을 만들기 위한 탄약 제작대를 만드는데 그 정도가 필요해요.
<laughs> 여기까지 할까요?
이거 다음 거가 없다고 하면은 별로 탁 쉽긴 한다 야.
예.
음.
아, 게임이 너무 잘 만들었는데 뭐가 조금 없다. 뒤가 없다.
그니까 개발을 하다가 좀 만 것 같기는 해요.
그니까.
일단 그럼 디코로 갑시다.
퀄리티 괜찮은데.
솔보기 한번 해보자는 거지 지금. 나 조금만 더 맞으면 죽어버릴 것 같은데?
동그라미는 게으름뱅이로 악명이 높지.
죽여버릴 것 같은데 지금?